신성훈, 박영혜와 결별 이유 행복한 척 연기 고통, 자이태성 때문에 힘들었다. 배우 이태성의 모친 박영혜 감독과 단편 영화 짜장면 고맙습니다를 공동 작업한 신성훈 감독이 수익 분배 관련 갈등을 겪고 있음을 털어놨다. 신성훈 감독은 이십 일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솔직히 지난 구월부터 너무나도 힘든 일들이 끊이질 않았다. 해당 영화로 인해 진심으로 단 한 번도 웃어본 적도 없었고 행복한 사람처럼 연기해야 하는 것 또한 고통스러웠다고 밝혔다. 해외 영화제에서 연이은 수상을 했지만 전혀 기쁘지 않았다는 신 감독은 일일이 모든 걸 털어놓을 순 없지만 박영혜 감독과 두 번 다시 만날 일은 평생 없을 것이라며 짜장면 고맙습니다에 대한 저작권 수입과 향후 영화 개봉 및 오티티, 티비에서 발생하는 수입 분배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팩트 체크를 해서 법적으로 수입 분배를 하겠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배급과 개봉에 대한 계약을 모두 취소하고 해당 영화를 덮어버리겠다고 덧붙였다. 신 감독은 첫 수입이 발생됐을 때 짜장면 고맙습니다. 제작 투자금을 지원해주신 분들에게 먼저 돌려드리고 지금까지 지출된 모든 진행비를 제외하고 박영혜 감독에게 지급하게 될 것 같다고 설명했다. 신성훈 감독의 소속사 라이트 픽처스 측은 그동안 신성훈 감독이 박영혜 감독의 아들인 배우 때문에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했고 그 배우에게 굉장히 미안해했다며 배우 이태성을 언급했다. 이어 박 감독의 아들인 그는 재능 있고 촉망받는 화가로서 훌륭한 배우로서 각광받고 있는 시점에 짜장면 고맙습니다. 기사 헤드라인과 본문에 배우의 이름이 계속 거론되다 보니 해당 배우에게 피해를 주는 것 같아 너무 미안한 마음이 컸고 해당 배우 소속사에도 죄송한 마음까지 갖고 있으면서도 죄책감 때문에 사실 신경정신과 상담을 받으며 약물 치료를 받아왔다고 전했다. 소속사 측은 앞으로 두 감독이 서로 간이 서운함과 아쉬운 마음들은 다 접어두고 오로지 수익 분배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깔끔하게 진행해서 더 이상 모두가 괴롭고 고통스러운 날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밝혔다.
한편 짜장면 고맙습니다는 신성훈, 박영혜 감독이 공동 연출하고 집필한 작품으로 오십칠 개국의 특별 초청작으로 선정, 현재까지 오십오 관왕을 달성하고 있다. 최근에는 미국 영화제 제칠 회 오디세이 페스트에서 단편 영화상을 수상했다.